이번에 긴 연휴에 제주도 오실 분은 이 영상 꼭 보세요. 주인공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 시티걸이라서 동쪽에 대한 선입견을 어른들로부터 쉬지 않고 들었던 제가 함덕과 동쪽에 대해서 소개하고 또 여러분들이 제주도에 왔을 때 주의하셔야 될 사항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어른들에게 들었던 얘기가 있어서 그런지 나름대로 동쪽 동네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나 봐요. 정말 좋아하는 선생님이 함덕 사셔서 편집하는 동생이랑 같이 만나러 갔거든요. 그런데 와, 함덕바다랑 서우봉이 너무 예쁜 거예요. 하와이 안 부럽더라. 그걸 어디서 봤냐면 뷰맛집, 백다방 그 앞에 있어요. 아, 근데 이런 거 얘기해줘도 되나? 다음에 내가 못 가는 거 아니야? 여기서 만난 선생님은 원래 제주도 분이 아니고요. 저희 편집자는 토종 제주인입니다. 해서 의견 콜라보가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객관성에 많이 다가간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직접 가서 먹어본 맛집 이스턴 파트 퓨전 양식 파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거기 있는 모든 메뉴를 다 먹어보고 싶었어요. 왜냐? 음식이 한두 가지가 맛있으면 거의 거기 있는 음식은 맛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제가 제일 맛있었던 거는 크림 스파게티인데 제주도에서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거기 앉아있던 3명의 공통적 의견입니다. 또 함덕 맛집으로 유명한 송송김밥. 여기는 기본김밥이 가성비 짱이라고 하더라고요. 제주도의 김밥 맛집이 워낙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기본 맛집 지나가면서 김밥 사갖고 가고 이렇게 할 때 좋다. 오드랑이라는 빵집이 있는데 여기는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네요. 제가 맛있다고 써놨는데 여기는 좀 지는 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예전에는 맛있었는데 요즘은 좀 옛날 같지 않다. 함덕이랑 신촌에 있대요. 그래서 이거는 드셔보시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마다 많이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함덕 사람들은 유명한 땡땡땡 마트에 안 가고 유드림 마트에 간대요. <laughs> 더 싸다고. 저 광고 없는 거 아시죠? 왜냐? 이게 로컬의 꿀팁 아니겠습니까? 선생님이 백다방 옆에 수선화 식당도 맛있대요. 좀 특이한 밥을 판다고 하는데 저는 먹어보지 않았습니다. 종달리에 갈비밥, 갈비덮밥 이것도 유명한데 여기도 좀 호불호가 갈려서 제가 말씀을 그냥 이렇게만 드릴게요.
관광지 가실 때 네이버나 관광 할인 사이트 확인하셔서 미리 온라인으로 티켓 끊으시면 좀 더 가성비 있게 여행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가서 즉석에서 결제하면 손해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저는 게을러서 그냥 가서 할 때가 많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는 제주도민 할인이 있어서요. 제주도민들 중에 좀 무식한 분들이 계신데 민증 안 갖고 오신 다음에 민증 달라고 하면 사투리 쓰면 도민은 우기지 맙서양 일하는 분들 진짜 힘들댄 맛이. 차 출발하기 전에 미리 길을 확인하고 출발해 주세요. 왜냐하면 렌트카 사고가 가장 많이 날 것으로 예상되는 주입니다. 다음 주가요. 깜빡이 잘 켜고 교통질서 잘 지켜주시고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바다에 <laughs> 오줌 싸지 마시고. 이걸 말씀을 안 드렸네요. 제주도는 떡하는 날이라고 해서 설 전날 음식 하는데요. 엄마들이 총출동합니다. 설 당일 전날 여행 중이시라면 가는 맛집들 문 닫을 가능성 높으니까 꼭 확인하고 예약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인터넷만 보고 예약 안 하고 전화 안 하고 가셨다가 가게 문 닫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니까요. 제주도는 동쪽과 서쪽 바다 느낌 다 다르고 맛집 분위기 다 다르니까 한 바퀴 쭉 둘러보시면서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로컬 맛집 중에서 다소 위생적이지 않더라도 아, 이것이 고향의 맛이로구나 하고 이해해 주시고 퓨전 음식점 가서 아유, 여긴 제주도 음식 아니지 하지 마시고 아, 여행 오니까 이런 맛도 있구나 하면서 즐겨주시면 좀 더 행복하고 푸근한 명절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십서양. 여기까지 멘탈리스트 모모, 함덕을 사랑하는 주민이자 제주에서 통역 제일 잘하시는 수어 통역 전문가 박현미 선생님이었습니다. 혼자 없어예.